학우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3월 둘째 주 ABS 뉴스의 지창현입니다. 이번 ABS 뉴스의 모든 기사는 최근 논란이 되었던 OT 문제와 관련 이슈들에 대하여 다뤘습니다. 최근 우리 대학 생명환경과학대학의 오리엔테이션에서 성추문 관련한 논란이 불거졌습니다. 해당 단과대가 사과를 했지만 비난의 여론은 사그라들지 않고 있는데요. 이자현 기자의 보도입니다.
지난달 26일 우리 학교 페이스북 익명 게시판에는 자신을 16학번이라고 밝힌 한 학우의 글이 게시됐습니다. 자신이 보수적인지 궁금하다고 올린 사연 속에서는 신입생 오리엔테이션 와중 발생한 다소 충격적인 일들이 적혀 있었습니다. 노골적인 성적 단어를 몸으로 표현하라는 25금 몸으로 말해요 게임과 남녀 간에 껴안고 술을 마시는 등 성희롱 수준의 게임이 진행되었다는 것입니다. 논란이 커지자 OT를 기획한 해당 단과대학은 페이스북에 사과문을 게재했습니다. 이들은 몸으로 말해요 게임 주제 중 한 가지가 25금 몸으로 말해요였는데 재학생이 단어를 설명하고 신입생이 맞추는 과정에서 자극적인 단어들로 인해 성적인 수치심이 들 수 있었음을 인정하고 사과의 말씀을 드린다고 말했습니다. 총학생회 또한 페이스북을 통해 이번 사태로 불편함을 느꼈을 신입생 여러분들께 사죄의 말씀을 드린다며 이번 사태에 대해 양성평등 상담실과 공동으로 추가 피해 사례와 재발 방지 대책 수립을 위해 신입생을 대상으로 설문조사를 진행하겠다고 밝혔습니다. 그러나 이 같은 사과문들에도 불구하고 여전히 논란은 가라앉지 않고 있습니다. 해당 단과대학의 사과문에는 700개가 넘는 댓글이 달렸으며 대부분 그들을 비판하는 내용이었습니다. 한 네티즌은 20살 신입생들을 데리고 25금 몸으로 말해요 게임을 기획했다는 자체가 이해가 되지 않는다며 몇 명의 잘못으로 학교 전체가 욕을 먹고 있는 상황이니 꼭 책임지라고 말했습니다. 이에 우리 대학은 지난 2일 보도자료를 통해 불미스러운 일로 실망을 끼쳐드려 깊이 사죄드린다며 관련자를 엄벌 및 징계하고 MT 및 OT는 학장이나 주임교수의 승인을 받고 진행할 수 있도록 하겠다는 입장을 밝혔습니다. 교육부 또한 대학의 오리엔테이션 행사에 대해 1일 이내 완료 권장 및 2일 이상 진행 시 책임자 지정, 비용 강제징수 금지, 숙박비 지원 자제 등을 추진하기로 했다고 알려졌습니다.
힘든 입시 경쟁을 끝내고 대학 생활에 대한 희망에 차있던 신입생들. 이들을 위해 마련된 오리엔테이션 행사가 결국 모두에게 상처로 남게 됐습니다. ABS 이자현입니다.
최근 우리 학교 생명환경과학대학에서 오리엔테이션에서 진행되었던 성적인 게임에 관한 논란이 뜨거운 감자입니다. 그러나 논란이 된 생환대 이후에도 비슷한 게임을 했다는 제보가 SNS 익명 커뮤니티를 통해 이어지고 있는데요. 그중 총학생회 LT에서 19금 몸으로 말해요라는 게임이 이번 연도에도 작년에도 진행되었다는 제보가 있어 논란입니다. 유채아 기자의 보도입니다.
지난달 26일 SNS 익명 커뮤니티 사이트인 우리 학교 대나무 숲에 내가 너무 보수적인 건지 궁금하다 라고 시작하는 한 신입생의 글이 올라왔습니다. 신입생 오리엔테이션에서의 25금 몸으로 말해요. 과한 술게임 벌칙으로 인한 불편함을 토로한 내용이었습니다. 논란이 커지자 오리엔테이션 기획단 대표인 생환대 학생회장단은 페이스북을 통해 사과문을 게재했습니다. 뒤이어 총학생회에서도 불편함을 느꼈을 신입생 여러분들에게 사죄의 말씀을 드린다며 이 사태에 대한 글을 올렸습니다. 그러나 얼마 지나지 않아 SNS 익명 커뮤니티 사이트에 새로운 제보가 올라왔습니다. 작년 총학생회 LT에서도 19금 몸으로 말해요라는 게임이 있었다. 더욱 심각한 것은 이번 LT에서도 비슷한 게임이 있었다. 라는 글이었습니다. 작년 LT와 올해 LT에 참가한 학생들에게 사실관계를 확인해본 결과 실제로 이런 게임이 진행되었다는 것을 알 수 있었습니다. 현재 익명 커뮤니티에서는 작년과 올해의 총학생회에서 제대로 된 입장 표명을 해야 한다는 목소리가 커지고 있습니다. 최모하군은 양성평등 상담실 조사를 받아야 할 곳은 총학생회일 것 같네요. 이모하군은 정말 실망입니다. 해명해 주십시오. 라는 댓글을 달며 총학생회에게 입장 표명을 요구하고 있습니다. 또 2030 정치공동체 건국대 청년하다에서도 중앙운영위원회 LT 사안에 대해서 총학생회장은 책임자로서 정확한 사실관계를 공개해야 한다는 의사를 내비쳤습니다. 학생들을 대표하여 전반적인 학생사회를 이끌어 나가는 자리인 만큼 그에 맞는 태도와 행동이 요구됩니다. ABS 유채아입니다.
성추문 사태로 학교가 논란에 휩싸인 가운데 타 학교에서도 이와 비슷한 사례가 발생했습니다. 대학가에 만연한 성의식 부족 문제, 맹선호 기자가 취재했습니다.
서울 소재의 한 대학교 SNS 커뮤니티에 익명의 제보글이 올라왔습니다. 성적인 내용이 담긴 게임과 술 강요로 인해 수모를 당했다는 겁니다. 대학 OT 문제가 불거진 것은 비단 올해의 일만은 아닙니다. 작년 3월 한 대학교의 경영학과는 신입생 오리엔테이션 과정에서 희롱성 문구가 담긴 포스터를 게시하여 논란이 되기도 했습니다.
이처럼 대학가의 성인식 부족 문제가 대두됨에 따라 대학교 OT 문화에 대한 문제 제기가 계속되고 있습니다. 스킨십이 잦은 술게임, 여장대회 등 충분히 불쾌감을 줄 수 있는 프로그램들이 학생들 사이에서 자행되고 있을 뿐더러 행사 전에 시행하는 성교육조차 의무적으로 넘겨질 뿐 실효성이 거의 없다는 지적입니다.
성교육을 받아도 이미 알고 있는 내용이라는 생각이 들어서 막상 OT에 가면 크게 신경 안 써요.
한편 교육부는 매년 오리엔테이션 매뉴얼을 대학에 미리 보내는 등 협조 요청을 해왔음에도 불구하고 불미스러운 일이 일어났다며 이번 사태에 대해 유감을 표했습니다. 문제는 교육부와 학교 차원의 노력에도 불구하고 학생들의 의식 부족으로 인한 폐해가 매번 발생하고 있다는 겁니다. 대학 OT 문화의 뿌리 깊은 문제 개선을 위해선 실효성 있는 성교육은 물론 학생들의 올바른 성인식 확립이 시급해 보입니다. ABS 맹선호입니다.
여러분은 대학 입시 시절을 어떻게 기억하십니까? 저는 대학이라는 목표를 위해 열심히 노력했던 제 자신이 떠오릅니다. 한국통계청에 따르면 우리나라 고등학교 하루 평균 공부 시간은 11시간 정도 된다고 합니다. 이처럼 하나의 목표를 위해 피땀 흘린 학생들은 당연히 대학의 설렘을 기대했을 겁니다. 물론 저도 그랬고요. 하지만 이번 일련의 사태는 많은 신입생들과 신입생 부모님들, 그리고 재학생 모두에게 실망을 안겨줬습니다. 입학의 설렘을 안고 고등학교 교정을 떠난 신입생들은 자신이 피땀 흘려 이뤄낸 결과에 대한 보상이, 그리고 대학생활의 첫걸음을 내딛는 오리엔테이션 자리가 결국은 상처만을 남기게 되었습니다. 바르지 못한 대학생 OT 문화, 하루빨리 뿌리 뽑아야겠습니다. 뉴스 마치겠습니다. 시청해주신 학우 여러분, 고맙습니다.